오늘 본 의원은 경상북도 청년 일자리 정책, 농업인 안전보장, 경상북도 산림사관학교 운영, 경상북도 민원서비스 개선 대책, 교원 정신건강 및 학교 안전 등 도민들이 겪고 있는 여러 어려움과 문제점을 점검하고 이와 관련한 건설적 대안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집행부의 성실하고 책임있는 답변을 당부드리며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도지사님께 지역 특성에 맞는 청년 일자리 정책 마련에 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최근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청년 고용률이 46%로 준수한 편이지만 중대한 질병이나 장애 같은 특별한 이유 없이 경제활동, 학업에 종사하지 않는 말 그대로 쉬는 청년이 42만 명이나 됩니다. 전국적으로 쉬었음 청년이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쉬었음 청년이 계속해서 늘어나면 우리가 직면한 인구 감소, 저출생, 고령화와 맞물려 국가 경제 성장에 큰 악영향을 줄 것입니다. 쉬었음 청년이 증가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가장 큰 원인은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쉬었음 청년 대부분이 직장 경험은 있으나 취업 유지 기간이 짧다는 점을 미뤄볼 때 현재 청년 일자리 정책이 양적인 측면에서는 일자리 확대에 성공은 했으나 질적인 측면에서는 실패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역의 특성을 고려하지 않은 획일화된 청년 일자리 정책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경상북도의 청년 일자리 정책은 어떨까요? 우리 경상북도의 청년 일자리 정책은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지원을 통한 일자리 창출과 창업 지원을 통한 일자리 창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청년 정책들은 과연 성공했을까요? 본 의원은 경상북도 청년 정책은 실패했다고 봅니다. 특히 농촌 지역에 있어서 일자리 정책은 대실패라 생각합니다. 경상북도는 도시와 농촌이 결합된 도농 복합 지역입니다. 창업 지원이나 중소기업 지원을 통한 일자리 정책은 도시 지역에서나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지 농촌 지역에서는 효과가 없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경상북도의 대표적인 농촌 지역 청년 인구 유입 사업이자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인 이웃 사촌마을 조성 사업은 수천억을 들였지만 성과에 대해서는 모두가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청년 입장에서 볼 때 농촌에서 창업을, 그것도 몇 명 이상의 직원을 보유할 수 있는 규모의 사업을 농촌에서 창업할 메리트가 있을까요? 농촌은 창업 유인 요소가 적어 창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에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경북의 농촌 지역에는 중소기업이 거의 없습니다. 중소기업이 거의 없는 농촌 지역에서는 이를 통한 일자리 창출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즉, 경상북도 청년 일자리 정책은 농촌에 적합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렇듯 지역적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 획일적으로 농촌 지역에 맞지 않는 청년 일자리 정책을 추진하기 때문에 농촌 지역에는 양질의 일자리가 없고 단순 노동 일자리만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과연 청년들이 농촌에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을 할까요?
일자리를 찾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일자리가 없어 떠나는 형국입니다. 또한 경상북도의 청년 정책은 타 지역의 청년을 경상북도로 유입시키기 위해 타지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지원이 주를 이룹니다. 사실상 기존의 지역 청년들은 상대적으로 적은 지원을 받게 되어 역차별을 받게 됩니다. 지역의 청년들이 경상북도 청년들이 자신이 태어난 곳을 떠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경북의 청년 정책이 농촌의 청년들을 타지로 떠나게 만들어 농촌의 고령화 현상을 가속화시켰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도지사께서 진정으로 경북의 청년들을 아끼고 걱정한다면 하루속히 경상북도 지역 특성에 맞는 청년 일자리 정책, 특히 농촌 지역에 맞는 청년 일자리 정책을 마련하고 추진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농업인 안전보장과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어느덧 3월입니다. 본격적인 영농철이 시작되면서 농기계 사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농업인은 다른 직군보다도 작업 중 사고 위험이 높고 고령화와 농기계 사용 증가로 그 위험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재보험 가입 대상이 아니어서 사고 발생 시 경제적 부담이 막대하다는 점에서 농업인을 위한 안전망 구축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농업 대전환 등 숱한 정책을 쏟아붓더라도 농업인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경북 농민의 안전 실태는 어떨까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고령 농업 종사자가 많은 경북은 전국에서도 가장 많은 농기계 사망사고가 발생하는 지역인데요.
지난 16일 청송군 안덕면에서 농약 살포기가 전도돼 20대 여성이 사망한 데 이어 이튿날에는 의성에서 80대 남성이 경운기에 깔려 숨졌고 안동시 임하면의 40대가 몰던 경운기가 도랑에 추락하는 등 농기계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22년에는 경북의 사고 발생이 2위인 전남보다 약 4배 더 많았고 사망자는 2위인 경남에 비해 3배 더 많은 31명이나 됐습니다.
2022년 전국 농기계 사고는 1384건이며 이 중 경북에서만 703건이 발생해 전국의 51%를 차지했습니다. 사망자는 43%, 부상자는 무려 전국의 65%로 압도적 1위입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경상북도의 농업인 안전보장을 위한 지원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농기계 사고 피해를 보상하는 농기계 종합보험은 농업인의 신체와 재산을 보호하는 중요한 안전장치입니다. 농기계 종합보험은 정부가 50%를 지원하고 나머지는 도, 시군 보조와 농업인 자부담으로 구성됩니다. 농기계 종합보험의 시도별 보조율 현황을 봐주십시오.
경북의 지원 비율은 20%로 9개 도단위 지역 중 최저 수준입니다. 지원 비율이 40%인 강원과 경남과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도비 지원은 6%에 불과해 전국 최하위입니다. 이에 따라 경북 농민의 자부담은 비율은 평균 30%로 가장 높으나 보험 가입률도 7.5%로 전국 평균 15.4%의 절반 수준입니다. 표에서 보듯 농기계 종합보험뿐만 아니라 농업인 안전보험 역시 상황이 비슷합니다. 농작업 중 발생한 안전사고를 보상하는 이 보험도 정부와 지자체의 보조 비율은 농기계 종합보험과 거의 동일하며 경북의 보조 비율 역시 20%로 최저 수준입니다. 결국 농민 부담이 커 가입률이 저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래서야 어디 농도 경북이라 할 수나 있겠습니까? 농민에 대한 안전 울타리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하면서 경북 농업 발전을 기대하는 것은 언감생심이라는 말씀을 드리며 질문드리겠습니다. 첫째, 농기계 종합보험과 농업인 안전보험은 농업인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필수 제도입니다. 하지만 경북의 가입률이 매우 낮습니다. 이를 높이기 위한 대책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둘째, 농업인의 생명과 직결된 농기계 종합보험과 안전보험의 경북 농민 자부담 비율이 평균 30%가 되는데 이는 지나치게 높다고 생각됩니다. 제도가 존재해도 실질적인 혜택을 받기 어렵다면 무용지물이며 속빈 강경에 불과할 것입니다. 농도 경북의 농민 안전 강화를 위해 자부담 비율을 매년 단계적으로 낮추어 5년 내 강원도 수준인 10%까지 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 입장을 밝혀주십시오. 다음으로 경북 산림사관학교 운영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경북은 전국 산림 면적의 20.4%를 차지하고 있으며 사유림 면적 21.9%로 전국에서 가장 넓습니다. 이는 경북이 대한민국 산림산업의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는 막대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지난 10년간 경북의 인가수와 인가 인구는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표를 보시겠습니다. 연령별 분포를 살펴보면 65세 이상의 고령 인구가 전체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반면 20세에서 49세 사이의 젊은 인구는 전체 10%에도 미치지 못하는 심각한 세대 불균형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더욱 큰 문제는 임업소득 수준입니다. 경북의 평균 임가소득은 3,500만 원으로 전국 평균에도 미치지 못하며 충북의 5,100만 원과 비교하면 현저히 낮은 수준입니다. 이는 경북에서 임업만으로 안정적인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현실을 보여주며 임업을 포기하거나 귀산촌을 망설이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경북도는 2023년부터 청송에 위치한 산림조합중앙회 임업인 종합연수원에서 경북 산림사관학교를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2년간 200여 명이 수료하였으며 올해는 7개 과정으로 확대 편성하여 180명의 교육생을 모집하는 등 귀산촌 희망자들과 임업 종사자들에게 교육과 네트워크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북 산림사관학교가 산림인재 양성의 구심점이 되기 위해서는 단순한 교육과정 확대에 그치지 않고 제도적, 재정적 기반이 함께 마련되어야 합니다. 지사께서는 지난 2월 돈 되고 행복 주는 산림정책 추진을 위해 총 4,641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산림인재를 양성하고 임업 후계자를 양성할 산림사관학교에 배정된 예산은 전체 산림예산 중 0.08%인 고작 3억 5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지사께서는 산림산업 활성화와 돈 되는 임업을 강조하고 있지만 이 얼마 되지 않는 예산으로 기껏해야 강의 몇 개 더 열고 홍보자료 몇 장 제작하는 수준에 그칠 뿐입니다. 이대로라면 경북 산림사관학교는 단순한 임업 교육기관에 머물 뿐 산림인재 양성의 중심이 될 수 없습니다. 이에 지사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첫째, 현재 산림사관학교는 위탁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어 장기적인 운영 계획과 지속적인 예산 확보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경북 산림사관학교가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재정적 지원 마련 방안과 함께 독립적인 경북 산림사관학교를 건립하여 자체적으로 운영할 계획이 있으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산림사관학교는 단순한 교육기관이 아니라 취업과 창업을 연계하는 플랫폼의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경북도에서는 교육을 수료한 인재들에게 어떤 취창업 지원 방안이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향후 임업 후계자 확보 및 귀산촌을 유도하기 위해 교육 수료생들에게 정착 지원금이나 창업 보조금과 같은 실질적인 지원책을 제공할 계획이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경상북도 민원 서비스 개선 대책에 관해 질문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제가 서면 질문으로 대신했습니다. 대신했고 이 문제는 서면으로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교육청 교육행정에 관한 질의에 앞서 대전 초등생 사망사건에 깊은 애도를 표하며 무거운 책임감을 통감하면서 교원 정신건강 및 학교 안전과 관련해서 임종식 교육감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지난 2월 대전 초등학교에서 발생한 비극적 사건은 교원의 정신건강과 학교 안전망 관리의 허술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가해 교사는 우울증으로 휴직했다가 복직한 상태였으며 이전에도 이상행동을 보였으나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전국적으로 정신질환을 겪는 교직원이 증가하는 가운데 현재 질병휴직 및 복직 심사제도의 실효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돌봄교실의 안전관리 미흡과 교사의 정신건강 악화, 교권 악화 문제 역시 심각합니다. 이 사건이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닌 교육체계 전반의 문제임을 고려할 때 경북교육청도 이를 점검하고 개선해야 합니다. 첫째, 교원의 정신건강관리체계 강화가 필요합니다. 영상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이처럼 과도한 업무와 학부모 민원, 학교 폭력 때문에 우울증으로 병원 진료를 받은 초등학교 교직원은 2023년 기준 9,400여 명, 3년 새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같은 기간 불안장애도 60% 이상 증가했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우울증과 불안장애가 있는 교직원이 최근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현재 질병휴직 및 복직심사는 진단서 제출만으로 이루어지며 이상행동 조기 발견과 대응은 미흡하기만 합니다. 경북교육청의 직무수행 심의위원회가 있지만 2014년 이후 단 한 차례 개최되어 사실상 그 기능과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운영 절차를 간소화하고 특히 정신건강의학 전문가 2인 이상이 포함된 다양한 전문가가 참여하는 위원회 구성이 필요합니다. 둘째, 학교 안전망 강화를 위한 실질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돌봄교실은 많은 학생이 이용하는 공간임에도 안전인력과 시설이 부족합니다. 돌봄 안전인력을 보강하고 교문 및 출입구 사각지대에 CCTV 설치를 확대하는 등 위기 대응 시스템을 점검 보완해야 합니다. 셋째, 교권 보호 및 교육 환경 개선이 시급합니다. 악성 민원으로 인한 교사들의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있으며 교직 이탈 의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교육개발원 조사에 따르면 5년 미만 저연차 교사 가운데 교직 이탈 의향이 있다고 응답한 교사는 21년 39.7%에서 23년 59.1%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교사들이 교단을 떠난 가장 큰 이유는 처우는 낮아졌지만 민원은 늘어나 교권 침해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기적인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교권 보호를 위한 실질적 지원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올해 초 경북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학생 정신건강 정책으로 교육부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학생뿐만 아니라 교원의 정신건강도 챙겨야 합니다. 교사가 건강해야 학생도 건강할 수 있습니다. 교육감님, 학교는 학생들에게 가장 안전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교원의 정신건강관리와 학교 안전망의 허술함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이제는 교육청 차원에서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고 실행해야 할 때입니다. 교육감님의 책임있는 답변과 적극적인 조치를 기대하겠습니다. 임종식 교육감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첫째, 경북교육청의 교원 정신건강관리 및 학교 안전대책, 특히 이번 사건 이후의 특별 조치를 비롯한 향후 계획을 밝혀주십시오. 둘째, 본 의원이 제안한 직무수행 심의위원회 운영 절차 간소화, 전문가 참여 확대, 돌봄 안전인력 보강, CCTV 설치 확대, 위기 대응 시스템 점검, 정기 심리상담 프로그램 운영, 교권 보호를 위한 실질적 지원체계 구축 등에 대한 교육감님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상북도 민원서비스 개선 대책에 대해서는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전자회의 시스템으로 대체하고 서면 질문과 내용에 대해서는 속기록에 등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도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